십 경주 곧 출발합니다. 서울의 십 경주입니다. 일 등급 이천 미터 경주 시작했습니다. 안쪽에서는 사 번 구필승과 바깥쪽 칠 번 장산바다, 그리고 일 번 아이언삭스, 외곽에서는 십일 번 정문사이가 빠르게 선두 자리 차지합니다. 이, 삼마신차까지 앞서는 십일 번 정문사이 선두로 일 번 아이언삭스, 그리고 바깥쪽에 있는 칠 번 장산바다가 삼 위, 그 뒤를 사 번 구필승이 사 위로 따라붙습니다. 이렇게 네 마리가 초반 선두 그룹을 형성했고 그 뒤쪽 중위권을 이끄는 말 이 번 우리와 바깥쪽 구 번 다크플레이어입니다. 선두 이마신차 앞서 있습니다. 십일 번 정문사이, 초반에 앞선에 붙었을 때 좋은 성적을 내왔던 십일 번 정문사이, 이번 경주 선행으로 경주를 풀어나갑니다. 벌써 건너편 직선주로 먼저 접어든 십일 번 정문사이입니다. 그 뒤에서 칠 번 장산바다, 바깥쪽 거리차 반마신차까지 좁힙니다. 안쪽 삼 위는 일 번 아이언삭스, 사 위는 사 번 구필승, 네 마리가 앞서 있고 그 뒤 중위권 세 마리의 모습, 삼 번 문학치프와 구 번 다크플레이어, 이 번 우리가 그 뒤를 따르고 있습니다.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육 번 치프인디는 아직까지 하위권에 속해 있습니다. 선두 지키고 있는 십일 번 정문사이, 안쪽에 있는 정문사이와 바깥쪽 칠 번 장산바다 두 마리가 삼 코너를 먼저 진입했고 그 뒤쪽 삼, 사, 오 위에는 삼 번 문학치프와 안쪽 두 마리, 사 번 구필승 사 위, 오 위는 일 번 아이언삭스, 그리고 거리차 좁혀나가는 중위권의 두 마리입니다. 육 번 치프인디가 어느새 육 위까지 순위를 끌어올렸습니다. 십일 번 정문사이와 칠 번 장산바다, 삼 번 문학치프 세 마리가 한데 뭉쳐서 사 코너를 빠져나오기 시작했고 그 뒤를 사 번 구필승과 육 번 치프인디가 따라붙으면서 다섯 마리가 사 코너를 빠져나오기 시작합니다. 안쪽에 있는 십일 번 정문사이, 바깥쪽 두 마리가 선두와 이 위로 올라섭니다. 삼 번 문학치프와 칠 번 장산바다, 외곽에서는 육 번 치프인디와 사 번 구필승입니다. 다섯 마리가 앞서 있습니다. 바깥쪽 걸음을 내기 시작하는 육 번 치프인디가 안쪽 세 마리를 따라잡았습니다. 육 번 치프인디와 안쪽 삼 번 문학치프, 그 사이에서 사 번 구필승까지 거리차를 점차 벌리기 시작하는 육 번 치프인디입니다. 치프인디가 안쪽에 있는 삼 번 문학치프를 계속해서 뒤로 할 수 있을지 육 번 치프인디가 선두 지켰습니다. 육 번 치프인디, 그리고 안쪽 삼 번 문학치프, 그리고 사 번 구필승까지 육 번, 삼 번, 사 번까지 세 마리가 앞섰던 서울의 십 경주였습니다. 서울 제십 경주 이천 미터 경주였습니다. 초반에는 하위권에 곡선주로에서 선두그룹에 따라 붙었던 육 번 치프인디가 결국 직선주로에서 이 삼 위를